뉴스 보셨어요? 은행이 망할 수도 있대요. 그럼 제 피땀 눈물, 아니 제 예금은 어떻게 되는 거죠? 종이 쪼가리가 되는 건가요? 악몽이야. 안심하세요. 안 돼. 자네의 소중한 예금 함부로 던지면 안 되지. 자네가 불안해하는 그 순간 등장하는 구세주, 예금자 보호제도. 예금자 보호요? 제 돈을 지켜주는 보디가드 같은 건가요? 보디가드보다 강력하지. 은행이 혹시라도 휘청거리거나 파산하더라도 예금보험공사가 딱 나타나서 자네 예금을 대신 지급해준다네. 마치 보험처럼. 보험료는 금융회사가 내니 걱정 말고. 와, 공사님 감사합니다. 그럼 제 돈 전부 다 지켜주시는 거죠? 제가 1억 넣어뒀는데, 거기엔 약간의 비밀이 있지. 예금자 1인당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5천만 원까지, 5천만 원까지는 안전빵. 그 이상은 은행이 남은 돈으로 나눠줘야 해. 1997년 IMF 땐 전액 다 해줬는데 지금은 5천만 원까지라네. 다수의 소액 예금자를 먼저 보호하는 거지. 퇴직연금은 따로 5천만 원, 5천만 원까지요. 제 1억은 반토막 나는 건가요? 실망하긴 일러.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성공. 왜냐? 예금자 보호제도는 사실 예금자를 위하기보다 금융 시스템 붕괴를 막으려는 목적이 더 크다네. 은행 하나 망하면 줄줄이 망할 수 있어서 미국 대공황 때 루스벨트 대통령이 이거 만들어서 금융 안정시켰다고. 아니, 그런 깊은 뜻이. 제가 금융 시스템을 지키는 중요한 존재였군요. 그래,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말고 은행, 보험, 증권, 저축은행 등등 대부분 금융회사 예금은 5천만 원까지 보호된다네. 하지만 새마을금고, 신협, 지역 농수협은 자체 기금에서 요거 꼭 기억하고 여러분 이제 안심하고 예금하세요. 5천만 원까지는 든든하다고요. 예금자 보호제도 알고 나니 안심되시죠? 웃음과 함께 배운 지식으로 든든한 보호망을 누리세요. 궁금한 정보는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 기다릴게요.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